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그래도 나 첸바라니까 이 정도로만 하죠. 좋아 좋아. 좋아. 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Reroll 할까? 허수아비에 만족한다 vs reroll한다. 나 이거 reroll 안 할래. 허수아비 페어면은 좋은 거니까, 좋은 페어니까 이거 그냥 사가자. 나이스 나이스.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이게 너무 탐나는데? 이게 공격력 2랑 4는 차원이가 다른데? 먼저 사고 그냥 그 3레벨을 싸게 할 걸 그랬다. 그러네요. 서순이네. 그러네 그러네. 와, 이거 진짜 세다. 나스레짐 두 번 발라서 여행까지 있네. 표범을 해도 아이고, 그러면 좀 아프겠다. 많이 아프겠다. 10댐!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6개밖에 안 남고. 아이고, 졌다. 아, 아닌가? 뭐 비슷비슷한가? 아, 증식 빨려있네. 아이고야. 나 있다! 무승부 good! 야, 그리고 얘 6턴에 깼어요. 반발티에 벌써 증식 바르는 미친놈인데 6턴에 깼어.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뿌쳤다.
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죠. 이러면은 버티기도 되고 노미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벌 수 있겠다.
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
오, 쌍발트야? 와, 근데 근본 지리네. 내가 지금 확률이 이 정도밖에 안 나와? 잠깐만, 얘 뭐. 무승부라도 하자. 앉은 게 어디야?
돌아오셨군요. 좀 어떤가요?
정정정정정정영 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 정정정정정정정 정정정정정정정 정정정정정정정정정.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리맘냄뻘. It's good. 큐트! 큐트! 큐트다 임마. 미라우스 사형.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오! 오케이.
물 한 잔 마실래?
오, 니가 다 먹는다. 오, 니가 하나 먹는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그렇지. 오? 갑자기?
물 한 잔 마실래? 물 한 잔 마실래?
이렇게? 악마를 파느니 아마 파티를 팔았을 건데 그냥 파티 팔기 애매한 것 같아서 이렇게 했어요. 노미는 몇 턴 정도에 나오면 잡을 만한가요? 빠르면 빠를수록 좋고요. 그 노미를 얻었을 순간에 내 필드가 버틸 수 있는지를 좀 봐야 돼요. 내 필드가 그 순간에 좀 세고 앞으로 안 찔 것 같다 그러면은 노미 쓸 수 있어요. 강한데? 질 것 같아요. 졌다.
오! 설마? 왠지 그럴 것 같더라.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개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니, 판단에 파티네 진짜. 왜 판단해로 파티하네.
물 한 잔 마실래?
나있다! 완마 겁나 세졌네. 아니 1놈인데 노미가 하나밖에 없는데 판단해를 진짜 무한으로 즐겨가지고, 아니 뭐야, 레벨업 비용 왜 이렇게 싸졌어 또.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 파지직 파직 파직 파지직 노래를 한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파직 파직 파지직. 뭐야 이거. 호호. 켜 임마.
물 한 잔 마실래?
참을 수 있으신 분? 이거 참는 사람! 이거 참는 사람? 일상생활 불가능. 허허허. 뭐해? 아니 어떻게 이걸 다 뿜어줘. 아니 말도 안 돼. 지자 그냥. 우리 이렇게 싸울 거면 죽자 그냥. 아 잠깐만. 와 그만해 진짜. 아게! 야 이거 1체력 남고 이기는 거 실화냐고 진짜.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세 보이는데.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그래도 나는 참지 않아. 안 참아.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
못 참아.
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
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죠. <gasps>
여긴 나의 영역이다.
우리 자유.
아, 이거 합치는 거 좀 그렇긴 한데 이것도 쓰고 싶다. 야생불 정령은 황금이 되면은 메리트가 생겨가지고 이걸 지금 안 할 수가 없네. 신령을 쓰고 싶은데, 아, 신령 쓰는 게 더 세긴 한데, 아, 몰라. 버프 하나 포기할까? 흠야리 도발? 아니, 어차피 둘 다 팔 거예요. 이제 발견으로 발견한 친구들은 메리트가 없어요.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둡죠.
버프가 없기 때문에. Cute다 cute 임마. Cute다 cute. 오! 뭐야 이건 또. 리본이 없어요. 그 와중에 질풍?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물 한 잔 마실래?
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
우리 그냥 이거 버릴까? 아, 근데 이거 합쳐지면은 세상 좋은데? 아, 이거 왜 아깝냐? 원기회복의 <laughs> 별용물 왜 사고 싶냐? 안 합쳐질 수도 있죠. 합쳐질 수도 있지만 안 합쳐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야겠다. 올! 첨보도발 뭐야? 해적 주제 판단의 good. 그쵸? 라그 정령은 불안을 무조건 써요. 불안이 나오면. 저는 근데 아까 불안을 건너뛰었죠. 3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호호호. 호호호호호호호호호. 아! 이거 할 걸 그랬나? 이미 지금 하면 서순이니까 하지 말자. 창피하지만.
물 한 잔 마실래?
이거 한 턴 정도 쓸 수도 있었겠다. 재미를 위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제는 페어를 좀 찾아야 할 때인 것 같은데. 근데 파지직거리는 회오리를 파는 게 맞나?
파지직을 판 이유, 상점에 조금이라도 더 잘 나오게 하기 위해 상점에서 더 강한 걸로 찾고 싶네. 기계덱, 라그의 기계덱. 올, 잘 키웠는데, 오, 이거 뭐야? 뭐야, 얼마나 키우고 싶었으면 이걸 여기다 두냐? 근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 리필을 안 받아도 좋다 이 마인드야? 어? 합쳐졌다. 아, 나쁘지 않아. 해조디아가 올라왔네. 너 좀 강해졌니?
소질이 있으시군요.
나랑 한번 놀아보자. 엄마, 엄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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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묻혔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잠깐만. 나 정령 하나만 줄 수 있어? 제발 지금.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가르로 줬네? <laughs> 어떤 거 쓸까요? 얘 뭐야? 야, 노미 왜 이렇게 세졌냐? 와, 미쳤다. 100%입니다. 잠깐만. <laughs> 잠깐만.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뭐야, 시간! 돈 어쩔 수 없어. 아, 잠깐만. 아.
물 한 잔 마실래?
아니.
한 자리 비울게요. 이거 전략적 선택이야. 한 자리 비울게요. 이거 내가 후공 쳐야 될 것 같아. 나이스. 이러면 얘가 해줄 수 있어요. 저 대접 잘 안 해요. 근데 얘가 치는 거 아직 봐야 되긴 해요. 어디 칠지. 나이스! 됐다. 아, 다행이네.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 잽 같은 거를 찾아볼 시간이 없었네. 아, 다행이다. 아, 다행.